아홉 번째 두루마리. 나의 꿈은 무의미하고 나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고 나의 목표는 달성이 불가능하다. 이 모든 것은 실천에 옮기지 않는 한 가치가 없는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해 나가리라. 아무리 지도가 정교하고 정밀하게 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서는 한치의 땅도 얻을 수 없는 것이다. 법이 아무리 공정하게 성문화되어 있더라도 그것만으로는 단 한 건의 범죄도 방지할 수는 없을 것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두루마리에 적혀있는 어느 한마디 말도 이것만으로는 한 푼의 돈도 벌지 못하리라. 실천. 이것이야말로 그 지도, 그 법의 조항, 이 두루마리, 나의 꿈, 계획, 목표의 생동력을 불러일으키는 부싯돌이 되는 것이다. 행동이야말로 나의 성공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음식이요 술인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나를 후퇴시키는 연기는 두려움에서 생기며 아무리 용기 있는 사람이라도 마음속에는 이러한 두려움이 존재한다는 것을 나는 인정한다. 이제 나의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모든 행동을 주저하지 않고 감행하여야 하며 그럼으로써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질 것이다. 이제 나는 실천만이 산더미 같은 엄청난 공포를 침착으로 바꿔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이제부터 나는 날개를 움직여 행동할 때만 빛을 발산하는 반딧불이 되어 낮에도 내가 발산하는 빛이 보일 수 있게 하리라. 다른 모든 나비들이 살기 위해 꽃을 찾아다니며 즐기는 동안 나는 반딧불처럼 되어 내 빛으로서 온 세상을 두루 밝히리라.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나는 오늘의 일을 후회하지 않으며 내일로 미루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결코 내일은 다시 오지 않는 법이기 때문이다. 나는 지금 실천에 옮기리라. 비록 나의 행위가 행복과 성공을 가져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실천하지 않고 생각만 하다가 실패하는 것보다는 일단 해보고 실패하는 편이 낫기 때문이다. 행복이란 사실 나의 행위로서 얻어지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실천에 옮기지 않고는 모든 성공의 열매는 사멸되고 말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이제부터 나는 시간마다 날마다 계속해서 이 말을 반복할 것이다. 그래서 이 말을 호흡처럼 습관화시키고 거기에 따른 나의 행동은 눈을 깜빡이는 것처럼 본능적으로 되게 할 것이다. 이 말로써 나는 나의 성공에 필요한 모든 행동을 수행할 수 있도록 나의 마음 상태를 조정할 수 있다. 나는 이 말로써 봉착되는 모든 난관을 극복할 수 있게 되고 실패를 예방할 수 있어야 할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나는 이 말을 계속해서 반복할 것이다. 나는 다른 모든 실패자들이 아직도 자고 있는 동안에 일어나 침대에서 뛰어나오면서 이 말을 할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나는 시장에서 다른 실패자들이 거절당하지는 않을까 하고 주저하고 있는 동안 나는 과감하게 내가 만난 첫 번째 손님에게 말을 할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문이 닫혀 있다고 해서 다른 실패자들이 두려움과 당황함으로 밖에서 기다릴 동안 나는 그들을 부르며 문을 두드릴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행동만이 시장에서 나의 가치를 인정해 줄 것이며 나의 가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나는 나의 행동을 넓혀가야만 한다. 나는 실패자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으로 갈 것이다. 나는 실패자들이 가만히 있을 때 말을 걸겠다. 나는 실패자들이 한 사람을 방문하기 위하여 거창한 계획을 세울 때 내 물건을 사줄 수 있는 열 사람을 방문할 것이다. 나는 실패자들이 너무 늦었다고 말할 때 나는 이미 다 했다고 말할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왜냐하면 현재만이 내가 가진 전부이기 때문이다. 내일이란 게으름뱅이를 위하여 있다. 나는 게으르지 않다. 내일이란 악이 선으로 뒤바뀌는 날이다. 나는 악하지 않다. 내일이란 약한 자가 강해지는 날이다. 나는 약한 자가 아니다. 내일이란 실패자가 성공하는 날이다. 나는 실패자가 아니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사자는 굶주렸을 때 먹는다. 독수리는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신다. 그들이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면 모두 죽고 만다. 나는 성공에 굶주렸다. 나는 행동과 마음의 안정을 갈망한다. 내가 성공하지 않으면 나는 실패와 비애, 불면으로 죽어버릴 것이다. 나는 자신에게 명령하고 자신의 명령에 따라 행동할 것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 성공은 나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내가 만약 연기해 간다면 성공은 다른 사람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나는 영원히 잃어버리고 말 것이다.
바로 지금이다. 바로 여기다. 바로 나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라.